시즌 이렇게 거의 끝날 무렵에 후반기에 첫 승을 하게 돼서 일단 너무 좋고요. 그리고 또 한편으론 그 전에 승을 좀 많이 놓쳤기 때문에 그런 순간들이 있어서 아쉽기도 한데 뭐 아직 스무 경기가 남았으니까 더 있으니까 뭐 몇 승 더 하도록 노력하도록 해야죠. 뭐. 아, 그거는 뭐 <laughs> 전혀 이렇게 비교될 수 없는 대상이죠. 워낙 진짜 엄청난 큰 그런 분위기 때문에 류현진 선배님은 뭐 그렇게 그런 수지가 붙는 게 너무 감사드리고 저한테는 진짜 좋은 거죠. 좋은 건데 그렇게 따라가려고 노력하다 보면 또 더 늘고 실력이 더 늘고 또 그런 선수에 더 가깝게 돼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어, 뭐 제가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일단 많이 전반기 때 너무 많은 걸 좀 깨닫고 배웠던 것 같아요. 점수도 많이 주면서 그러면서 변화구도 더 다, 더듬게 되고 커브도 또 살아나면서 후반기 때는 커브가 주무기로 쓰면서 그러면서 직구가 또 먹히게 되니까 잘 안 맞게 되고, 전반기 때는 제가 젊기 때문에 오직 막 패기만으로 막 무작정 힘으로 스피드로만 하려는 그런 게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게 안 된다는 걸 좀 깨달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제구적인 부분이나 그리고 또 변화구를 더 다듬거나 이런 거에 더 신경 쓰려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. 뭐 가을 야구야 당연히 가는 거고요. 당연히 가는 건데 그 가을 야구 가는 그런 중요한 순간순간들에 제가 한몫할 수 있는 그런 선수가 좀 되고 싶네요.
알겠습니다.